네, 안녕하세요. 스타쌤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아파트 현장 타일 떠붙임 시공 간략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지금 안에 돌아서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먼저 이쪽 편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욕조를 설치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 돌아서 이 부분은 세면기를 설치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가 이제 변기를 설치할 것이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또 이쪽은 변기 옆에 휴지걸이를 속으로 들어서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세부적으로 자세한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벽체에 떠붙임 시공에서는 타일 뒷면에 이렇게 모르타르가 얼마큼 채워졌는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80% 이상 모르타르가 뒤에 채워져야만이 그래도 시공을 잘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이럴 경우는 모르타르가 거의 많이 채워졌다 이렇게 우리가 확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구석면입니다. 벽체가 만나는 부분 구석면에는 약 2mm 정도 줄눈 하나 정도 띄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떠붙임 시공할 때는 이 부분을 줄눈 100cm 줄눈을 넣지 않고 실리콘 마감을 하게 됩니다. 쭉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이쪽 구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줄눈을 약 2mm 정도 띄워서 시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실리콘 마감하게 돼서 나중에 벽체가 진동이나 어떤 그 압축 팽창에 시멘트 모르타르의 팽창 압축에 대해서 여기에 반응을 일으키도 여기가 균열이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격을 띄우고 시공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 번째가 욕조입니다. 여기 이 부분이 욕조가 세로 방향으로 원래 욕조는 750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시공할 때는 약 760mm로 폭을 두고 타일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욕조가 이 안으로 쑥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750 정도 시공했다 그러면은 욕조가 이 안에 안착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공할 때는 여기 필이 760mm 정도 띄우고 시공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또 여기 세면대 배수구입니다. 이 배수구가 있는데 원형 타공입니다. 홀 쏘가지고 원형으로 구멍을 내서 설치 후에, 변기 설치 후에 뒷면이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공을 잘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모르타르를 잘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특히 모르타르를 잘 채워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시공 후에 이게 기구를 설치할 때 파손을 막을 수 있겠습니다. 또 이 부분 여기 마찬가지도 여기 변기 수전 부분은 여기 원형 타공해 가지고 시공을 잘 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휴지거리 이 틈새에도 모르타르를 잘 시공하게 됐고요. 나중에는 이제 세면대 선반입니다. 여기는 세면대 선반인데 약 너비는 110입니다. 110mm 세면대 선반이 여기서부터 쭉 걸쳐와서 여기까지 변기 상단부까지 세면대 선반이 이쪽으로 설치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브라켓으로 고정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시공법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 이 벽 타일을 파가지고 그 선반이 이쪽으로 파 들어가가지고 설치되면 안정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또 여기다가 브라켓을 설치해서 여기 고정하는 방법으로도 시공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타일 떠붙이기 끝나면은 여기 이제 미장을 합니다. 미장하고 나서 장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장이 다 가리는 부분입니다. 이게 거울의 자체로 이제 장 자체에다가 거울이 부착된 그 장을 설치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보면 입구입니다. 이 바닥 타일 바닥 마감을 하게 되면은 이 문턱에서 70mm 단차가 있어야만이 여기 슬리퍼 신발을 벗어나도 신발이 저쪽으로 문을 열 때 밀려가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감할 때는 70mm를 표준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또 이쪽 보시면은 욕조 에이프런 설치 자리인데 이 부분은 욕조 에이프런이 틈새가 빌 수 있기 때문에 쪽 타일로 이렇게 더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정면 욕조가 설치되는 부분 벽체는 포인트 타일을 가지고 다른 타일을 가지고 시공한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일반 타일이고요. 그래서 구별을 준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바탕 타일하고 패턴 타일하고 다르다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이 전체적인 이 욕실 높이는 바닥 마감에서 천장 상단까지 2200입니다. 그래서 2200에서 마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장으로는 돔 천장이 올라가겠습니다. 이 전체 욕실 길이는 가로가 1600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 방향이 2200이 되겠습니다. 네, 잠시 놓친 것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이 욕조 설치되는 부분에 이 직각이 잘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욕조가 이 직각으로 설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직각이 잘 맞습니다. 또 반대로 돌아와서 이쪽 편도 직각이 잘 이루어진지 보겠습니다. 직각이 아주 잘 맞습니다. 이 부분은 욕조를 나중에 향후에 설치를 하겠습니다. 여기에 욕조 배수구가 이쪽으로 연결될 것이고요. 나와서 이쪽에 그러면 욕조가 여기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바닥 타일은 여기까지 시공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200, 200짜리 배수구가 설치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타일 떠붙이기 할 때 벽이 두껍거나 그러면은 타일이 처질 수 있습니다. 첫단 붙일 때. 그래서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받침목 타일을 이 마름모꼴로 잘라서 받쳐서 고여서 올라가게 되면은 시공하고자 하는 높이에 적절히 고여서 쌓아 올려갈 수 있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용 욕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부부 욕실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부부 욕실 영상입니다. 부부 욕실이 좀 다른 점은 여기 욕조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지금 바닥에 난방 코일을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욕실 안에가 습기를 차단할 수 있겠습니다. 난방 코일을 깔음으로써. 그리고 바닥에 차가운 것을 면할 수 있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바닥면 타일하고 여기 안쪽 벽에 포인트 타일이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치를 다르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모서리 쪽에 보시면은 또 제로 분리드라고 하죠. 코너 비드가 설치가 됐습니다. 지금 코너 비드 설치하는 부분에서는 지금 보시는 타일을 코너 비드 너비만큼 약 한 2mm 정도 자르고서 이 코너 비드 타일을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이 바닥에서 여기 원장 타일이 300짜리 시공합니다. 그러면 300짜리 원장 타일이 이 바닥에 안착이 되겠습니다. 300 치수 타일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 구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시는 이 욕실은 현장에서는 가내보기라고 그러죠. 그렇지만 이제 직각보기 포인트 교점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서 직각을 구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쪽으로 원장이 들어갔고 쭉 뒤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바닥에서 연결돼서 여기 바닥 타일이 연결되겠습니다. 그리고 쭉 들어가서 안쪽에 저기 원장이 설치되 붙이게 되고 왼쪽으로 와가지고는 약 100mm 조금 넘는 타일을 쭉 타일을 이렇게 쭉 붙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구까지 그래서 이제 이쪽도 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부부욕실은 이 정도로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